형님들 안녕하세요. 구라티비입니다. 오늘 드디어 드라구노프가 철권 에잇 트레일러로 또 발표한, 발표를 했는데요. 저도 아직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랑 같이 GURA TV 시청자분들도 같이 구청자분들도 같이 보면서 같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eace! 어, 저도 기대가 됩니다. 드라구노프가 사실 이제 시즌 원 때는 드카텍 시절이 있을 정도로 엄청, 엄청나게 강한 캐릭터였는데, 근데 후반기에는 사실 이제 많이 선호한 캐릭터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좀 기대가 되고, 이번에 또 어떤 부분들이 보완돼서 그리고 새롭게 추가되는지 좀 궁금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번 보자고요. 와, 근데 옷이 이쁘다. 어? 날씬해진 것 같은데 드라구노프? <laughs> 이름 뭐, 말 부르는 거 벌써. 아, 이번에도 말이 없겠다. Assault 뭐야, 저스트 있네? 와, 신하단 있고 샤프너 그대로 있고. 와, 뭐야 이거 신기술 있네? 기상어퍼. 와, 멋있는데? 아, 저게 저렇게 되는구나. 오, 뭐야? 와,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스토리가 빅터랑 또 있네요.
Cela faisait longtemps, ange blanc de la mort.
멋있다. 뭐야, 셰퍼. 어, 뭐야, 이게 이렇게 되네? 어. 아, 이게 인게이저? 뭐야, 와, Assault Smash네? 이야, 오른발 왼발 맞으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아, 이 다음에 히트를 켰을 때 이렇게 된다. 음. 캐릭터가 되게 뭔가 연계기가 많이 생겼네요. Assault, 그 다음에 이런 느낌으로. 오, 어, 굉장히 멋있게 바뀌었다, 드라구노프. 와, 야, 블리자드 해머로 보여주네. 어, 근데 캐릭터가 되게 날씬해진 것 같은데? 드라구노프가 왜 이렇게 캐릭터가, 뭐야 이거. 그래갖고 왜 이렇게 캐릭터가 약간 샤프해진 느낌이지? 되게 샤프해진 것 같지 않아요, 드라구노프? 와. 어, 근데 이렇게 해서 드라구노프를 좀 확인을 해봤는데 이 캐릭터가 굉장히 샤프해지고 좀 약간 연계가 굉장히 많이 좀 생겼습니다. 저도 좀 기대를 해볼 건데요. 일월 이십육일 날 철권 팔 나올 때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eace. 어, 형님들 이제 드라구노프 저희가 트레일러 확인해 봤으니까요. 이제 구라티비와 함께 드라구노프 한번 분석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Peace.
일단 이번 작 드라구노프 굉장히 샤프해졌는데 좀 멋있게 바뀌었습니다. 근데 보시면 여기서 카메라를 넘기죠. 이것도 멋있고, 이, 이게 드라구노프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 기술, 기술이잖아요. Assault. 이게 저스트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뭐냐면 킹, 킹 자이언트가 저스트로 딱 맞춰서 giant command를 입력하고 딱 정확하게 눌러주면 캐릭터가 막 캐릭터 잡을 때 함성 소리가 들리면서 데미지도 살짝 더, 더 많이 달고 더 멋있게 클로즈업 되거든요. 이게 아바밥을 입력하면서 정확히 눌러주면 이렇게 저스트로 이렇게 불꽃이 튄다 이거라는 거예요. 샤이닝도 저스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just assault가 있다 이걸 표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득도 더 있을 수도 있고 이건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하단, 이 신하단이라는 기술이 생겼는데 지금 보시면 이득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이득이 되게 커 보여요. 왜냐면 드라구노프가 기술이 끝났는데 아직도 다리를 아파하고 있거든요. 이득이 크고 그 다음에 two one 다음에 지금 보시면 다시 볼게요. two one 다음에 이렇게 자세를 잡아서 이렇게 삼덕원 캔슬처럼 two one 다음에도 이제 삼을 유지해서 캔슬돼서 자세를 잡을 수 있다. 이걸 좀 표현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기상 오른발이 파쿠로 변경됐다. 이것까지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보시면 Assault가 저스트로 있고 이득이 크고 신하단이 카운터가 아니었는데도 이것도 이득이 크고 그 다음에 two one 다음에 자세가 잡히고 그 다음에 기상 기술들이 지금 기상 무릎이 원래 파크가 아니었는데 파크로 바뀌었다. 이거 표현한 거고요. 그리고 샤프너 그대로 있고요. 샤프너 여전히 그대로 있고 한 가지 희소식 뭐냐, 지금 앉은 자세 같아요. 샤프너 마치고 앉은 자세 같아요. 캐릭터 앉아있죠. 앉은 자세로 된 것 같아요. 샤프너 마치고. 왜냐면 샤프너가 마치고 선자세, 선자세로 된 적도 있고 앉은 자세 된 적도 있고 이득도 줄었다 컸다 이건데, 샤프너가 다시 앉은 자세가 됐고 맞췄을 때 상대가 쭉 내려앉는다. 그러면 이득도 어느 정도 생겼다니, 생길 수도 있어요. 이건 봐야 되는데 만약에 이 기술이 예전처럼 좋아졌고 이득이 커, 이득이 어느 정도 생겼고 앉은 자세가 되면 드라구노프 엄청 좋아진 거예요. 그리고 이 신중단 기술 기상 기상 유저, 그리고 여기서 이 타 여기까지 확정 같아요. 그러니까 드라구노프가 신 이 타가 생겼다는 거예요. 기상딜캐가. 그리고 마치고 이 타까지 확정이고 그 다음에 삼으로 유지해서 스텝으로 다시 연결이 된다. 이것까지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보면 샤프너 마치고 앉은 자세로 대, 돌, 돌려준 것 같고 그 다음에 신기술 이 타 여기까지 확정이고 여기에서 삼을 유지하면 그 분캔 스텝 드라 전용의 스텝에 나갈 수 있다. 이걸 표현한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렇게 바로 자세를 잡죠? 잡고 바로 슬랍까지 카운터하면 여전히 그대로 되고 그리고 맞고 기상어퍼 원래대로 뜨고 그 다음에 발 이 타 토네이도가 생겼다는 겁니다. 예전엔 저기서 발발발 하고 원잽하고 육양손이나 아니면 삼덕원으로 해서 콤보를 때렸는데 이제는 발 이 타로 토네이도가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이 호밍기, 이게 원래 나중에 생긴 드라구노프 중단 호밍인데 이걸 맞췄을 때 이렇게 붕 떠서 콤보를 더 때릴 수 있는 계기가 됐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드라구노프 콤보 데미지가 많이 세졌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이펙트가 터졌죠. 그리고 저 다음에 다시 한번 떴기 때문에 한 일 타수 콤보 센 기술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리고 디스커터 때리고 삼 타 이렇게 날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보면 여기서부터 보죠. 기상어퍼 맞고 기상어퍼 뜨고 <clears throat> 이 타 토네이도 생겼고 그 다음에 중단 호밍기 이걸 맞히면 날아가서 더 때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디스커터 삼 타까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 제가 봤을 땐 타수가 한 이 타 정도 더 들어가면서 콤보가 들어갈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콤보 부분에서는 일 타수에서 타수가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 게 생겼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은 뭐 상향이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저 D 오른발 오른손이거든요. 저 다음에 다시 한번 삼으로 유지해서 캔슬이 된다 이 얘기예요. 부트 엘보로. 그 다음 거는 뭐 콤보 다음에서 이제 무, 벽에서 잡기가 있고 다시 띄우고 그 다음 콤보를 때릴 수 있다. 그리고 삼 타 벽홈이 생겼다 이거거든요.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면 다시 한번 볼게요. 그래서 보시면 D 오른발 오른손, 여기서 원래 왼손까지 있거든요. 마지막에 그걸 가자면 플러스 육인데 D 오른발 오른손에서 이제 마치고 뭐 가드를 했건 삼을 유지해서 다시 한번 스텝으로 삼 보 자세 스텝에서 이렇게 갈 수 있다. 부트앱으로 띄우고 그 다음에 무릎을 때렸을 때 이제 벽에서 이 무릎을 맞췄을 때 벽호미에 되는 동시에 그 다음에 때려주고 토네이도로 띄우는 것까지 연계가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무릎을 때려주는 기술의 다용도가 생겼고 벽홈을 이렇게 때려줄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띄웠을 때 토네이도에서 이제 드라이 신기술, 원래 저기에서 밑으로 왼발 오른발이거든요. 저게 밑으로 왼발 오른발 이타가 있는 기술인데 저 밑으로 왼발에서 신삼단 기술 벽홈 전용 기술이 생겼다 이겁니다. 나쁘지 않죠? 때려주고 이렇게 찍어놓고서 그 다음 상황에서 유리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드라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리고 빅터랑 뭔가 스토리가 있는 것 같아요. 둘 다 요원이기 때문에 이런 스토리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보통 후소테류라고 불리는 일 왼발, 근데 일 왼발을 맞추면 이제 토네이도로 바로 시작을 한다. 이제 콤보가 아니에요. 세븐 같은 경우는 후소테 마치고 영각 기상킥 뒤왼손 오른손 토네 날렸다면 이제 일 왼발이 이렇게 토네이도로 시작이다. 그리고 무릎 셰퍼 투 그 다음에 뭐 인계지로 찍은 다음에 뭐 발발 발 이렇게 때려주고 이런 식으로 콤보를 때려줄 수 있다. 이런 거를 보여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아바 왼발까지. 이거는 뭐 비슷한 거니까 설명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뒤 오른발 왼발이 이제 heat engager로 시작이 되고 assault smash가 있다라는 거예요. Heat smash. 지금 보시면 뒤 오른발 왼발을 맞추고 engage가 발동됐는데 heat smash 쓴 거예요. 근데 이 heat smash가 발동이 assault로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되게 멋있습니다. 그리고 오른발 왼발 때리면 중단 잡기까지 이렇게 들어간다. 이걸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원래는 예전에는 오른발 왼발을 맞추면 이 오른발 왼발이 카운터 시만 확정이었거든요. 지금도 보면 빅터가 뭔가 공격을 하다가 맞았어요. 그러면 이게 카운터란 얘기인데 카운터가 나왔을 때 이 타까지 맞으면 밟기가 확정이었는데 이제 이거 맞고 중단 잡기가 이렇게 들어간다 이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중단 잡기는 제가 봤을 때 풀기 가능한 것 같아요. 확정은 맞는데 풀기 가능은 중단 잡기까지 가능하다. 이걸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고 꺾고 무릎을 때려준다. 되게 멋있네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 히트가 켜진 상태예요. 마치고 나서. 그 다음에 히트 연계되는 강화 기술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다시 보면 여기서 보시면 중단 잡기를 딱 성공시켰거든요. 중단 잡기를 성공시키자마자 히트가 켜졌어요. 그리고 히트가 켜진 상태에서 기상 오른손 기상 신기술에서 그 다음에 mount pounding이 들어가고 이 pounding에서 기술이 강화되는 드라구노프의 히트 강화 기술이 있는 것 같고, 신기술 다음에 히트 대시가 있고 그 다음에 오른발 오른발 그리고 기상 신기술 이 타에서 그 다음에 boot elbow로 어느 정도 콤보가 연결된다 이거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신 이 단 이 히트 대시, 그 다음에 오른발 오른발 기상 신 이 단에서 삼으로 가지고 그 다음에 boot elbow가 히트 토네이도, 아니 토네이도로 넘어갔다는 걸 표현한 겁니다. 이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갖고 신기술 히트 대시 오른발 오른발 콤보가 되고 여기서 기상 이 타에서 삼을 가지고 boot elbow 토네이도죠. 그 다음에 앞으로 왼발 다음에 삼 유지해서 그 다음에 양손까지, 그리고 assault 카운터 시 여전히 콤보가 된다. 이걸 표현한 거고요. 이 assault 다음에 히, 레이지 아츠가 레아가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레아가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블리, 어, 블리자드 해머가 드라구노프의 시그니처 기술 중에 하나라고 보거든요. assault와 더불어서 Sharpener, Blizzard Hammer, 그 다음에 뭐 지금 나오는 이 블리자드 해머가 시그니처 기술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이렇게 약간 멋있게 표현한 것 자체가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드라의 삼 종 Sharpener, Assault, Blizzard 이 세 개 중에 강화판이기 때문에 되게 멋있게 표현한 것 같고, 그리고 드라구노프가 캐릭터가 되게 이쁘게 뽑힌 것 같아요. 전보다 살이 빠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턱선이나 이런 것들이 전작보다는 살이 많이 빠지면서 약간 샤프해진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드라구노프 인기가 더 많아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드라구노프를 하는 유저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 제이디씨알 선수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런 마무리까지 이렇게 딱 있는데 속도를 원래대로 올릴게요. 마지막에도 또 이렇게 하면서 승리 포즈에서 이렇게 딱 있는 이런 약간 시그니처, 드라구노프만의 약간 시그니처, 말은 없지만 이런 시그니처까지 어, 굉장히 좀 잘 뽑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어, 멋있네요. 그래서 이번 드라구노프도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분석을 해봤는데, 어, 이제 남은 캐릭터가 뭐 데빌진, 알리, 알리사, 리차오랑, 쿠마팬더, 데빌진 이 정도 남았는데 앞으로 캐릭터의 트레일러도 기대가 많이 되고요. 철권 팔 나오는 역시 또 GURA TV도 또 그때부터 달릴 예정이니까 GURA TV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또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사랑합니다. 피스.